너와 나는 친구가 분명해. 서로 사랑하고 이끌어주려고 배웠는데 친구를 괴롭히는 친구가 왜 그리 많을까? 또 한 명의 친구가 괴롭힘을 견디지 못하고 자살을 했어. 영원히 우리 곁을 떠나간 거지. 그 쓸쓸하고 어두운 길을 초췌한 모습으로 걸어갔어. 다시 우리 반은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조롱거리로 넘쳐나고 있어. 친구 엄마 슬피 우는 소리가 빗물처럼 하루 종일 내렸어. 친구 엄마는 내 손을 잡고 친구의 이름을 수도 없이 불렀어. 대답하지 않는 친구의 이름을. 도대체 왕따가 뭐길래 왜 사랑하는 친구가 자주 우리 곁을 떠나가야 하는 거야? 모두가 행복해야 할 우리인데 아직도 누군가는 친구가 두려워 죽도록 아파하고 슬퍼하면서 쓸쓸히 이 세상 떠날 준비를 하고 있어. 친구야, 친구야, 제발 안 돼. 제발 안 돼. 이제 그만 서로를 아프게 하는 왕따는 제발 그만하자.